증시 현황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자, 오늘 오랜만에 코스피가 장대 양봉이 났습니다. 1.82% 상승을 했고 거래량도 상승하고 외국인 기관도 이렇게 들어와 있죠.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우리가 가진 종목은 오르지 않고 증시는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 이달 중 저PBR주 가치 제고 대책 발표를 한다고 하면서, 자, 최상목 부총리가 우리 증시의 고질적인 문제로 지적되어 온 저평가 현상이 지속되고 있어서 근본적인 제도 개선이 필요한 상황이다. 이달 중으로 구체적인 주주 가치 제고 정책을 공개하겠다라는 기대감으로 상승을 지금 해주고 있는데요. 자, 어디가 저PBR주들이 간단히 말하면 저평가주가 되겠죠. 지금 일본이 저PBR주에 대해서 경고를 내면서 증시 상승 효과를 보면서 우리나라도 급히 따라가려는 모습인데, 상장사 주가가 장부가보다 낮은 저PBR주의 몸값을 높이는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을 마련하겠다고 밝힌 바 있다. 여러 시각에 따라 다르겠지만 PBR 1 이하가 된다면은 뭐 좀 저평가로 본다라는 거. 그러면서 이제 ISA 계좌에 대한 지원 확대도 하고 불법 공매도도 근절하겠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그러면서 지금 며칠째 저PBR주가 많이 오르고 있어요. 특히 금융 쪽으로 많이 움직이고 있죠. 기업은행, 은행주가 평소에 이렇게 상승할 일이 없거든요. 뭐 JB금융지주, 하나금융지주, 하나금융지주가 많이 올랐죠. DB금융지주, KB금융, BNK금융, 신한지주, 우리금융지주, 그 다음에 이제 보험사들, 흥국화재, 하나손해보험, 뭐 삼성화재, DB손해보험, 뭐 현대해상. 대략적으로 지금 PBR 낮은 것들 보면은 PBR 1배 이하. 자, 보면 FNF홀딩스 오늘 상한가 보면은 PBR 0.28, 뭐 흥국화재 0.3, 동국홀딩스 0.2, 지주사들도 많이 오르고, SK네트웍스 0.67, 사조대림 0.56, 한화 0.51, 삼양홀딩스 뭐 0.33. 전통적인 산업 쪽이고 그것이 이제 코스피 쪽이죠. 그러다 보니까 코스피 증시는 상승을 하고 있고 대세 상승장이 아닌 상황에서 상승을 하다 보니까 자금은 한정적으로 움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코스닥은 지금 자금이 빠지면서 코스닥은 내려가고 코스피 코스닥 디커플링 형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이 많이 내려가고 있다는 것은 중소형주 그리고 뭐 기술주들은 지금 약하다. 그러니까 지금 코스피는 오르지만은 내 종목은 올라가지 않는, 보통은 저런 전통적인 산업, 은행, 보험보다는 대부분 기술주 투자를 많이 하잖아요. 기술주에 있는 돈이 빠지고 지금 저PBR주 전통산업 쪽으로 코스피 쪽으로 옮겨가다 보니까 내 종목은 올라가지 않는데 증시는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코스피만. 자, 지금 이 저PBR주가 움직이는 것이 이 강세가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모르죠. 일단 움직이니까 계속해서 관심 가지고 지켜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결과론적으로 증시가 계속해서 우상향한다면 결국에는 기술주 쪽으로 돈이 또 움직이게 되면서 저PBR주는 또 자금이 빠질 수도 있겠죠. 저 PBR주들을 보면은 대부분 주식이 원래는 재미없던 거잖아요. 계속 우하향하고 움직임도 별로 없던 종목들, 자, 이런 종목들이 그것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일단 저PBR주 강세가 움직일 때는 좀 지켜보다가, 자, 저PBR주도 보면 싹 다 대기업, 중견기업 이상의 다 알만한 기업들이죠. 그죠? 과연 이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우상향할 종목들일까? 그러면 언젠가는 이 저PBR주 강세가 이어지고 난 다음에 돈이 빠지고 기술주로 들어가면서 기술주 강세장이 와야 되는데, 지금 미증시를 보면은 미국 역시 전통산업이 많은 다우존스는 좀 지켜내주고 있고, 기술주가 많은 나스닥 쪽은 조정을 많이 받고 있어요. 큰 흐름이 미국하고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죠. 자, 예전에 산타랠리 때 말씀을 드린 세 개의 가이드예요. 산타랠리가 조금 나올 때 2, 3%, 많이 나올 때 4, 5%, 크게 나올 때 8, 9% 정도 이렇게 가이드를 잡았는데, 역사적으로 많이 올랐을 8, 9%대를 지금 찍고 조정이 살짝 나오고 있습니다. S&P 500이고요. 자, 1차 랠리가 쫙 나왔어요. 상승에 대한 조정, 상승에 대한 조정을 받을 수 있겠지만 추세적으로는 지금 미증시는 상당히 강한 장세다. 그래서 나스닥 S&P 500을 보면은 지금 20선과 가까워지고 있는데 20선 이탈이 오히려 기회가 되는, 자, 고점에 갔을 때 수익을 챙기고 내려왔을 때 다시 사모아 갈 수 있는 20선부터 60선까지 이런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장이 아직 남아있다고는 생각을 듭니다. 추세는 지금 요렇게 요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요런 곳을 지지를 받고 재상승 가능할 수가 있다. 그런데 지금은 하락 추세로 들어갔으니 다시 우리나라 증시로 들어와서 이번 상승 다음에 조정을 받고 그 다음 상승하는, 그때 가서 이제 지금 몰렸던 저 PBR주에서 기술주로 옮겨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 다음 조정 다음에 반등. 지금 코스닥도 조정에 많이 받았거든요. 자, V자 나오기보다는 뭐 여기서 추가 하락이라든지 바닥을 두 번, 세 번 딛는다든지, 자, 그렇게 나스닥 조정 반등 시기에 같이 맞물려서 올라갈 때 그때 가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매매를 하는 기술주들이 움직여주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기술주를 막 공격적으로 사기보다는 미증시 조정 다음에 이게 반등하는 것을 확인하고 내려와서 아래꼬리 달리고 단봉 달리고 다시 뭐 20선 돌파를 하는 그것이 확인될 때, 자, 그때 기술주를 매매를 더 적극적으로 하고 우리나라 기술주들이 움직이는 시기는 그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전망을 하고 시나리오를 보고 있습니다. 물론 그 시나리오대로 딱 흘러간다고 보장을 할 수는 없지만 또 변경되는 시나리오가 있으면 또 말씀을 드리고요. 해서 지금 정리를 하면은 국내, 미국 전통산업이 움직이고 있고 특히 우리나라는 저 PBR주가 움직이고 있는 장이다. 시중 자금의 한 70%는 여기만 몰려있다. 나머지 20, 30%는 당연히 개별주들, 중소형주들 움직이는 애들은 또 움직이죠. 나스닥 단기 조정으로 들어갔지만 중기적으로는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 추세가 아직 살아있다. 그러면은 나스닥 단기 조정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는 장이죠. 나스닥이 상승을 한다는 것은 다우 전통산업에서 돈이 빠지고 기술주로 돈이 들어간다. 그런 기조를 함께 간다면은 국내 증시도 저 PBR주 강세가 끝나가면은 그때 가서 기술주 상승장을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자, 그 시기는 나스닥 단기 조정 끝내고 반등 때, 반등을 할 때 지금 시장을 단기 중기적으로 이렇게 시각을 가지고 한번 볼까 합니다. 자, 다 떠나서 코스닥 계속해서 5선 돌파를 못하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방어적으로 매매를 해야 되겠죠. 자, 조정이 깊으니까 그 다음에는 언젠가는 반등이 나온다. 언젠가는 반등이 나온다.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충분한 조정을 기다리고 나스닥과 함께 반등하는 시기를 또 기다리고 기다리면 수익의 기회는 온다. 지금 이렇게 저 PBR 주들이 움직인다고 해서 저 PBR 주를 찾아서 그냥 무작정 들어가시면 또 초보분들은 낭패를 보실 거고, 아, 지금 당장은 저 PBR 주가 움직이는구나, 그것을 인지를 하고 있으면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고 분봉상의 거래가 지속적으로 들어오는데 그것이 저 PBR이다. 그러면은 종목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얘가 왜 움직이는지 알고 매매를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또 이제 저 PBR주 중에서 주가도 많이 저평가되어 있고 좀 자리를 만들어 주는 애들을 찾아서 상승 다음에 좀 조정을 받거나, 그죠? 갑자기 밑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은 사실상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 것보다는 조금 조금 올라온다든지 아니면 상승 다음에 살짝 쉬고 있다든지 그런 애들을 관심 종목에 넣어서 다시 올라올 때 역시 손절은 잘 잡고 단기 단타적으로 매매를 해볼 수가 있는 장인데, 역시 이 저PBR 장도 영원한 건 아니니까 적당하게 이 저PBR 주를 건드려야 되겠죠. 자, 일단 여기가 움직인다, 여기가 움직인다, 여기가 움직인다, 그런 흐름을 잘 알아야 단기 단타를 잘 할 수가 있겠죠. 또 다른 시장 변화가 있을 때 지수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